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아주 예뻐요. 하나, 둘, 셋.
아까 그
아유, 정말 예쁘게 나왔어요. 아, 좀 닉네임을 두 분 맞추셔야 돼.
되게 멋져.
HJ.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저기서 저분이 부를 때 HJC 이래야 돼.
이런 식으로. 뭐 어때? 크라운 제이씨처럼.
HJ 가시죠, 그냥. 좋아요. 그리고 H랑 부르면 되죠. 여기 매점 이용하시면 돼요. 매점 아저씨 장사 안 돼서 좀 슬퍼하시니까 많이 많이 사세요.
뭐 드릴까요? 아까 받은 잔. 우리 뽁뽁이 친구들의 입맛을 입이 심심하지 않게끔 준비했습니다.
진짜 말로 정말이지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떨리고 있어요.
정말이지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기쁩니다.
기쁜 거 맞아요?
네.
<laughs> 오늘 열심히 해보자. 알지? 할 수 있지? 오늘 힘들었잖아.
그래, 화이팅 한번 하자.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파팅! 저희 삐그덕거릴 것 같습니다, 오늘.
안 맞은 것 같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자매유튜버 리니.
예씨! 진입니다! 아, 오늘 너무 멀리서들 많이 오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이 이벤트를 연 목적? 저희는 또 뭔가 이렇게 다수의 분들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보다 이렇게 소소하게 불러서 정말이지 학교처럼 가족같이 하고 싶었거든요.
가족같이
그래서 이렇게 적은 분들을 불렀는데 너무 출석률이 거의 100%예요.
100%
진짜 100%예요. 못 온다고 말씀하신 분 빼고 다 왔어요.
부산에서 오신 분도 있고 강원도에서 오신 분도 있고 진짜 인천 이런 데도 다 멀어요.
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근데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그러면 저희가 오늘 좀 행사에 대해 살짝 설명을 드리면, 핫핑크 저희 손 들어주세요.
아, 핑크
자, 이 핫핑크 분들은 성인분들로서 3학년이세요.
3학년
예씨스쿨 3학년. 주황색, 진한 주황색, 진한 주황색.
주황색
그분들은 이제 뭐죠?
우리 2학년.
네, 2학년. 예씨스쿨 2학년. 그리고 노란 색깔, 네, 그 친구들은 이제 1학년 해가지고 이제 친구세요. 동급생이에요.
그래서 이제부터 큐 시작하면 이제 상황극 시작하는 거예요.
네, 지금부터 이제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 준비됐죠? 처음엔 약간 상황극 할 때 약간 자괴감도 들고 막 이런 거 왜 해야 되냐 막 싶어요.
막 갑자기 현자타임 팍 올 때 있어요. 그렇지만 잊으세요.
저희도 극복했어요 그거.
잊으시오. 네, 우선 오신 분들 앞에 나와서 소개 한 번씩만 하고 영화 볼까요?
액션. 얘들아 안녕, 난 3학년 김린이야. 난 우리 학교에 간판을 맡고 있어. 간판 아시죠? 간판.
남자분들 왜 너무 고개 돌리시나요?
안녕. 나는 예씨스쿨 3학년 이호근이라고 해. 그리고 닉네임은 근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다들 근이라고 불러줘.
안녕하세요. 저는 예씨스쿨 2학년 박현지고 닉네임은 HJ입니다.
저기 3학년 언니랑 같이 뉴욕 출신.
HJ요.
우리 막내예요. 어디서 왔지?
대구에서.
대구에서 왔어요. 한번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예씨스쿨 1학년 닉네임은
그러면 저희가 이제 영화 감상부잖아요. 영화를 볼 겁니다. 여러분들의 투표 보스베이비 있죠? 그거를 볼 거거든요. 또 제가 보스베이비 선택을 왜 했냐. 보스베이비가 곧 2편이 나온대요. 그래서 보스베이비 또 1을 보고 우리가 또 공부를 하고 2를 봐야 되지 않을까. 또 그리고 2를 볼 때 또 예씨랑 내가 보스베이비 봤다. 또 이거 아시죠? 말 잘했지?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의 투표 보스베이비로 오늘 볼 거예요. 그래서 영화 보고 저희가 식사 같은 거 하는 걸로 할게요. 파티. 뽁뽁이의 눈동자야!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줌 땡기지 마요. 알지? 줌 땡기면 안 돼.
여기만 나오고 막 이런 거 아니죠? 이게 사진 확인했는데 카페에 이렇게만 나오고 이런 거 아니죠?
막 포즈 요구 같은 거, 포즈 요구 같은 거. 아, 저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선생님.
저희
하나, 하나, 셋 하면은
아, 잠깐만! 했어요, 저. 저는 애교를 못해요, 여러분. 애교가 불편해요. 애교가 뭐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분위기 어떡해.
여러분 여기 다 같이 봐주세요, 저를.
우리 이렇게 하얀 옷 입고 있는 상담 같아.
여러분 저만 얼굴이 이렇게 크게 나와도 되는 건가요?
아주 좋아요.
한 장인 거예요.
다 같이 나오기 위한 노력이에요.
다 같이 사진 촬영. 찰칵. 아, 여러분 저희 또 사인회, 갑작스러운 사인회 한번 진행해볼게요.
예.
나름 유튜버잖아요, 저희.
<laughs> 아무도 안 듣는데? 어떻게 고독하다. 고독하다.
사인회 시작했어요.
아무도 안 오네. 아, 팔이 달린다.
사인회 시작했는데 아무도 안 오네요. 여기요. 사인회.
앞에부터 올까요, 앞에? 안녕하세요. 저희 좋아하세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망했다. 이거 망했다.
사인회 처음부터 실패.
사인회 느낌이 좋지 않다.
눈 단추구멍만 그렸다.
이제는 헤어져야 될 시간이에요.
뭐야, 준비됐어.
준비됐어, 리액션. 저희 그 뭐죠? 이 영화 감상부는 오늘로써 끝이에요. <laughs> 네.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네, 영화 감상부 이벤트를 다시 해도 영화 감상부는 없어요.
다음 이벤트예요.
왜냐면 저희는 리미티드 에디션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제 영화 감상부는 여러분들 뿐이에요. 그래서 배지 드린 거거든요. 여러분들 배지. 그래서 이제 영화 감상부의 증표거든요, 그게. 그래서 다음 이벤트를 뭐 하게 돼도 다른 거를 할 거라서 여러분들은 정말 처음이자 마지막 영화 감상부로 가시면 될 것 같네요.
무언. 우리 영화 감상 부원이 돼줘서 고마워요.
네. 보세요. 자기가 아, 또 눈이 부시기 시작했어요.
뒤로.
뒤에. 그렇지, 그렇지. 뒤에, 뒤에, 뒤에.
우리 무슨 관광 온 사람들 같아요. 이거? 이거? 좋아요. 이거 하자, 이거.
설레갖고 알아서 못
자, 이거
할로윈 파티 어디 있어요?
하나, 둘, 셋. 아이씨, 장사하자.
잘 보여요?
뭐야 이거? <laughs> 난타 공연단이세요?
장사해도 될 것 같은데.
우리 좀 뭔가 화목한 예씨컴퍼니 분위기 좀 내주실래요, 여러분?
편하게 자연스럽게.
웃어 웃어 웃어.
자, 회원님들 빨리 웃으세요. 저희 회사 행복한 회사입니다. 하하.
개인기 있어요 혹시? 네.
아,
짬마 해주세요.
짜마 이쪽이야. 아니야, 더 세게 하래.